프레이는 실패했어요. 적자가 난 건 아니지만 개발사와 퍼블리셔의 행보를 보면 프레이라는 프랜차이즈가 유지될 정도로 상업적인 성공은 거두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의 개발사인 아케인 스튜디오는 프레이 이후로 더 이상 싱글 게임을 개발하지 않고 온라인 협동 게임 개발로 분야를 옮겼습니다. 이 게임의 평가는 많이 갈리는 편입니다. 그런데 한국어 리뷰는 혹평밖에 없더라고요. 그 리뷰들의 논리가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영상 제작 당시에는 대부분 이 게임이 무슨 장르의 게임인지도 모르고 영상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프레이의 가치가 무엇이고 왜 그 가치가 잘 드러나지 않는지에 대한 제 관점을 공유하는 영상이 될 겁니다. 그래서 리뷰가 아니라 비평입니다. 그럼 먼저 이 게임에서 가장 못 만든 부분부터 살펴봅시다. 이천육 년 일 인칭 에스에프 슈터인 프레이가 발매합니다. 휴먼 헤드 스튜디오가 개발하고 쓰리디 렐름과 투케이 게임즈가 퍼블리싱한 이 게임은 콘솔과 피씨에서 백만 장 정도 판매가 되었고 차기작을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퍼블리셔의 재정난으로 프랜차이즈를 판매하게 되었고 이천구 년 프레이는 베데스다 게임 스튜디오의 퍼블리셔인 제니맥스 미디어에게 넘어갑니다. 이후 휴먼 헤드 스튜디오는 프레이 투 개발에 들어갔으나 이천십사 년 알려지지 않은 이유로 프레이 투의 개발은 취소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이쓰리에서 베데스다는 디스아너드 시리즈의 개발사인 아케인 스튜디오가 프레이 프랜차이즈 리부트를 맡게 되었다고 발표했으며 이천십칠 년 그렇게 리부트 프레이가 발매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서 제일 못 만든 부분이 뭐냐고요? 제목이요. 아케인 스튜디오가 재해석한 프레이는 이전 프랜차이즈와는 뚜렷한 연관성이 없습니다. 굳이 엮어보자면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일 인칭 에스에프 슈터라는 것뿐이죠. 그렇게 유명한 프랜차이즈는 아니었지만 이천십칠 년의 프레이는 기존 프랜차이즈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디어와 컨셉으로 새로운 시장을 노리는 게임이었습니다. 프레이 이천십칠은 데이어스 엑스, 시스템 쇼크, 바이오쇼크, 하프라이프, 어쩌면 약간의 데드스페이스가 합쳐진 무언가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전 게임과는 공통점도 없고 아케인 스튜디오의 시각에서 설정들만 차용해서 재창조된 수준인데 제목만 보면 전작을 계승한 것처럼 보입니다. 즉, 프레이라는 이름을 할 이유가 없다는 말입니다. 아마 다른 이름이 붙었으면 더 많이 팔리고 혹평도 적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본격적으로 콘텐츠를 다루기 전에 여러분들 혹시 프레이는 무슨 장르의 게임인지 아세요? 에프피에스? 아닙니다. 아케인 스튜디오가 만든 게임들 디스아너드 시리즈, 악스 파탈리스, 다크 메시아 오브 마이트 앤 매직의 장르가 뭔지 알고 계신가요? 한국 커뮤니티나 한국 게임 리뷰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여기서 처음 듣는 장르일 수도 있습니다. 아케인 스튜디오는 Immersive Simulation, Immersive Sim, 몰입형 시뮬레이션 게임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굉장히 마이너한 장르거든요. 더 나아가서는 이것이 장르가 아니라 게임 개발의 사상으로 봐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아니고 우리는 몰입형 시뮬레이션은 게임의 장르이고 프레이는 몰입형 시뮬레이션 게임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봅시다.
그럼 에프피에스와 몰입형 시뮬레이션이 어떻게 구분되는가 하면 여러가지 요소가 있지만 가장 큰 부분은 문제 해결 방식입니다. 이천십육 년 리부트 붐을 생각해봅시다. 둠에서 악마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하죠? 무시? 대화? 둠에서 발생하는 문제, 좀 더 정확하게는 플레이어에게 주어지는 과제는 악마들이고 그 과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단 한 가지, 전투뿐입니다. 이제 프레이를 봅시다. 프레이와 둠은 언뜻 보면 구분이 가지 않습니다. 훌륭한 대화 수단을 제공하지는 않지만 손에 총도 쥐어주고 숫자가 좀 적기는 해도 이상하게 생긴 애들도 튀어나오거든요. 하지만 프레이가 플레이어에게 주는 과제들은 전투만이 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전투 자체도 하나의 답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요. 둠에서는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적들에게 총알을 우겨 넣는 것이 능사라면 프레이는 먼저 관찰을 해야 합니다. 적들을 관찰하고 나를 관찰해야 하죠. 각 적마다 유효한 공격은 무엇인지, 그리고 나에게는 그 수단이 있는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그럼 유효한 공격이 뭔지도 모르겠고 지금 내가 빈손이면 어떡하냐고요? 그럼 이 과제는 잠깐 미뤄두면 됩니다. 어쩌면 이 과제는 안 풀어도 되는 과제일 수도 있고요. 이처럼 프레이는 풍부한 상호작용 요소들을 통해 게임 진행에 있어서 플레이어에게 최대한 많은 자율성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인 게임입니다. 스토리, 장비, 성장, 서사 전달 방식, 모든 것이 이 게임 플레이의 자율성을 위해 설계되어 있죠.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기까지 들어보면 프레이는 모든 게임의 이상향처럼 느껴집니다. 플레이어에게 줄 수 있는 최대한의 문제 해결 자유도를 구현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자율성을 극대화하면 할수록 접근성과는 멀어지게 됩니다. 생각보다 플레이어는 자율적이지 않거든요. 좀 더 정확하게는 플레이어는 자유도를 잘 감당하지 못합니다. 이 문제는 몰입형 시뮬레이션의 딜레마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문제 해결의 자유도를 플레이어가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플레이어 스스로 문제 해결 방식을 깨달아야 합니다. 답지를 보여주면 이런 자유도를 구현한 이유가 없어지니까요. 하지만 그렇게 아무것도 모른 채 서있게 된 플레이어는 대부분 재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왜 미니맵은 없지? 난 어디로 가야 하지? 왜 총알은 항상 부족한 걸까? 난 이 문 비밀번호 모르는데. 이 문제들을 앞에 설명 없이 맞닥뜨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이 게임은 굉장히 불친절하고 지루한 게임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 겁니다. 하지만 이 게임이 몰입형 시뮬레이션인 걸 알고 접하더라도 저 문제 해결 방법들을 알기 위한 과정에 피로를 느끼는 게이머들이 다수입니다. 행동 자체는 같은 부분을 다른 방법으로 반복해서 접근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몰입형 시뮬레이션의 딜레마는 이렇습니다. 자유도를 높이면 접근성이 떨어지고 접근성을 높이면 몰입형 시뮬레이션이라는 장르의 정체성이 위협받는 겁니다. 그래서 프레이는 여기서 자유도를 높이고 접근성을 낮추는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튜토리얼은 스스로 규칙을 깨닫게 설계되었고 많은 게이머와 리뷰어들이 지루한 튜토리얼을 단점으로 뽑았습니다. 결국 프레이도 몰입형 시뮬레이션의 딜레마를 해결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저는 아케인 스튜디오를 생각할 때마다 조금 슬퍼집니다. 사실 오픈 월드라는 형식이 유행한 것이 소비자들이 자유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해서잖아요.
Good morning, Tower. Breakfast is served in the cafeteria until nine A M
하지만 실제로 그렇습니까?
에이비씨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비씨에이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을 자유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케인 스튜디오는 A, 니은 삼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드는 회사였어요. 이제는 이 정신을 가지고 triple A급 시장을 떠나 레드폴 같은 온라인 게임을 개발하러 갔지만요. 만약 여러분들도 이런 창의적인 플레이와 플레이어는 얼마나 자율적인가에 대한 고민에 뛰어들고 싶으시다면 프레이를 비롯한 다른 몰입형 시뮬레이션 게임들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프레이 비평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